안녕하세요. 오늘의 주제는 양자 컴퓨터, 미래를 바꿀 기술인가? 입니다. 딱 일 분 핵심만 짚어보겠습니다. 양자 컴퓨터, 기존 컴퓨터와는 완전히 다른 계산 방식을 사용합니다. 이 기술이 정말로 미래를 바꿀 수 있을까요? 몇 가지 주요 포인트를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왜 빠른 게 중요할까요? 기존 컴퓨터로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 시도조차 할 수 없었던 복잡한 문제들이 많습니다. 양자 컴퓨터는 이런 문제들에 도전할 기회를 제공합니다. 예를 들어 구글은 이천십구 년 양자 컴퓨터로 기존 슈퍼컴퓨터가 일만 년 걸릴 계산을 이백 초 만에 끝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는 기존 기술로는 불가능했던 복잡한 문제를 푸는데 새로운 가능성을 열었습니다. 둘째, 왜 사람들이 열광하는지 알아볼까요? 암호학, 금융, 약물 개발 같은 분야에서는 수많은 시뮬레이션 작업으로 인해 막대한 시간과 비용이 소요됩니다. 양자 컴퓨터는 이를 효율적으로 처리함으로써 개발 시간을 획기적으로 단축하고 비용을 대폭 절감할 수 있는 가능성을 제시합니다. 또한 계산 외에도 최적화 문제나 데이터 분석에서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줍니다. 예를 들어 물류 시스템의 최적 경로를 찾거나 복잡한 네트워크 분석을 수행하는 데 있어 지금까지는 접근조차 어려웠던 방식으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셋째, 왜 아직 미완성의 기술이라고 표현할까요? 양자 컴퓨터는 극도로 민감한 환경을 필요로 하기 때문에 대규모로 활용하려면 비용과 기술적 장애를 해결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구글이 발표한 이천십구 년 실험에서는 쉰세 개의 큐비트를 사용하여 복잡한 계산을 수행했지만 이는 아직 상용화 수준에 도달하지 못한 기술적 데모로 평가받았습니다. 상용화를 위해 필요한 큐비트 수는 최소 수천에서 수백만 개로 예상되며 안정적인 양자비트를 유지하거나 오류를 최소화하는 기술은 여전히 연구 중입니다. 결론적으로 양자 컴퓨터는 혁신의 문을 열었지만 일상적인 사용까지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더 많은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